사백육 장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육 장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 가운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또 찬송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저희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뜻을 아뢰입니다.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주님의 뜻으로 가득히 채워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생각하시게 하시는 그 생각으로 살게 하시고 말하게 하시는 대로 말하게 하시며 또 저희들이 지난 날을 추억할 때에 저희의 연약함 속에서 후회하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저희들이 지난 날을 살아왔음을 깨우쳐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요 참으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 가운데에 오늘 내가 있음을 깨우쳐 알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저희의 지난날의 슬픔이 오늘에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시고 아픔이 위로가 되게 하시며 또한 여러 가지 고통이 남들을 이해하고 또 그들을 사랑으로 위로할 수 있는 귀중한 깨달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의 마음의 모든 지난 날들에 대한 생각을 주님 주권적으로 다스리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또한 저희들이 내일을 기다리며 또 이후에 있을 모든 일들을 저희들이 다가오는 시간 속에서 예상하고 살아갑니다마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지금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지난 모든 시간도 주님의 인도하심에 있었던 것처럼 앞으로 모든 시간도 주님의 주권 가운데에 다스리시는 은혜 가운데에 있게 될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여 오직 소망 가운데에 다가오는 시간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그리하는 가운데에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무엇을 해야 할런지, 누구를 만나서 어떤 사귐을 가지며 또한 어떤 소망을 품고 오늘을 수고해야 하는지 성령 하나님 깨우쳐 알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저희 앞에 펼쳐져 있는 어떤 상황이 저희가 뜻하는 대로 바뀌면 행복할 것처럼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저희의 참된 평안과 기쁨과 행복은 우리 주님 주시는 위로인 것을 저희들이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의 말씀과 인도하시는 사랑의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되 저들의 생각, 저희들의 생각대로 세상이 펼쳐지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세상이 인도함을 받고 모든 백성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연약한 심령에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더하시고 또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품어야 할 이들 가운데요 오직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도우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해외에 있는 많은 교우들, 지방에 있는 교우들, 구문에 나가 있는 우리 자녀들, 유학 중에 있는 젊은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저희들이 마음 가운데에 떠올리며 중보하고 기도할 때에 저희 가운데에는 사랑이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들려오는 소식이 복되고 나누는 교제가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이 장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로 사십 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로 사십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는 듯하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 이어져서 나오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후에 부모가 예수님을 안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을 정결법에 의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후에 가장 먼저 기록된 이야기 속에는 이제 할례를 행할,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할 때에 이 세례 요한의 경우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제 이름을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이렇습니다 하고 이름을 알릴 때 이전에 천사가 일러준 대로 이름을 예수라 정했다 하는 이야기를 간단하게 소개한 후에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기사가 나옵니다. 근데 이 정결법이라고 하는 것은 레위기 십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를 통해서 비롯되어지는데, 여인이 아기를 낳으면 어떤 어떤 부분에는 삼십삼 일이라고 기록된 게 된 데도 있고 또 어떤 구절에는 사십 일이라고 기록이 된 구절도 있습니다만은 삼십삼 일이라고 한다면 여인이 아이를 낳고 삼십삼 일이 지나야 정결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 정결법의 예식을 따라서 어린 양을 잡아 이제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는 것처럼 그들의 형편에 따라서 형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어려우면 산비둘기 혹은 집비둘기로 이렇게 약식으로 제사를 지내는 그러한 방식이 허용되었습니다. 예, 요셉과 마리아의 경우는 이제 가난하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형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결법에 따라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나중에 공생애 기간을 보면 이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들에게 율법으로 인하여 논쟁을 하실 때도 있고 또 심지어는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비난을 받고 공격을 받고 또 그것이 예수님이 공격받는 빌미가 되기도 하였는데, 그래서 예수님을 마치 율법을 폐하는 자처럼 여기기도 하였는데 이때는 굳이 정결법을 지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런 질문을 하신 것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이건 예수님이 한 게 아니라 부모가 했다. 뭐 그리고 어려, 어렸을 때의 탄생 이후에 출생 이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누구나 다 해야 되는 상황이다. 뭐 이렇게 이해할런지 모르지만 그렇게 볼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는 그 율법을 따르셨다는 의미의 주안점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소중한 만남, 그 예수님과 두 사람에 대한 만남, 그 시몬과 안나에 대한 만남을 우리가 읽었는데 시몬과 안나에 대한 만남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또 보여주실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시몬을 만나고 안나를 만나서 그들 가운데에 영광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신 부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아기 예수를 이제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을 때에 시몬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본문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 시몬을 가리켜서 성령이 충만한 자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롭다, 경건하다 하는 이야기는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 하나님의 법도, 즉 율법에 충실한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이 알고 있는 어떤 그 바른 삶은 기준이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도 가운데에서 바르게 살아온 사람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평할 때 이런 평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사람은 남들 앞에 해는 안 끼쳐, 뭐 이런 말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해, 해를 끼친 사람들이 많은 세상에 살다 보니까 그런 소리도 하는 거죠. 해는 안 끼친다 보다는 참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이런 말이 낫지 않겠습니까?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이런 말을 한다면 그건 세상의 법을 어기는 사람이 아니다 정도는 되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의 법도에 합당하게 살 수만 있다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이 시므온은 하나님의 법도에 합당하게 살았다. 그것을 의롭고 경건하다, 이런 표현을 써서 우리에게 그를 소개합니다. 더 그를 특별하게 소개가 되어지게 만드는 표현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여러분, 우리는 사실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뭔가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속에 어떤 열심히 애쓰고 수고하는 일에 대한 좋은 결과를 기다리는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합니다. 어머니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정성을 다해서 돌보고 기도하는 것을 보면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자녀가 아니면 누구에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그의 형통 그리고 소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기다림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이렇듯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것을 기다리고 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그게 자기에게 그 어떤 만족과 유익이 돌아오는 일들이죠. 그로 인하여 직접적으로 이기적인 우리는 소원을 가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기다린다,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그건 단지 나에게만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바라고 구하는 그러한 하나님 주권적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죠? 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내가 잘 되기만을 바라는 정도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필요로 하는 것은 우선 정치적으로는 로마 제국의 속국의 입장이었고, 그리고 그 계속되어지는 이 각종 그 수탈로 인해서 그들의 삶은 늘 피폐했습니다. 농사가 안 되면 당연하, 당연한 일이었겠지만 농사가 잘 되고 모든 것이 좀 순조로운 형편에도 식민 백성들의 고통은 가중되었습니다. 그런 형편 속에 있는 정치적, 경제적인 그러한 해방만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가 아기 예수를 보면서 이제 허락하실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자임을 알아봤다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죠.
사람이 뭔가를 들으려고 할 때에 그 소리를 제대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들으려고 하지 않아도 들릴 때가 있지만 들으려고 하지 아니한다면 많은 소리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보려고 하지 않으면, 또 구하지 않으면 정작 그와 같은 은혜의 역사가 있을 때 그것을 별로 마음 가운데 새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고, 게다가 이십육 절에 보면 죽기 전에 죽기 전에 주의 그리스도를 볼 것이다 하는 성령의 계시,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여기서 표현된 이 성령의 지시라는 표현은 그야말로 한 단순한 어떤 명령이라기보다는 계시적 가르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분명한 확신이 있었던 겁니다. 내 생전에 그리스도를 보리라. 내 생전에 남북 통일을 보리라. 이런 소망을 가지셨던 많은 실향민들이 세월이 지나심에 따라 눈을 감으십니다. 그분들의 이 마음의 안타까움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죽기 전에 고향 땅을 밟을 수 있을까? 또 잃어버린 일가 친척들을 만날 수 있을까? 그런, 그런 아쉬움들이 확증되지 못하고 있는데, 이 시므온은 소망 가운데에 성령께서 자신에게 계시하여 주신 지시를 기억하고 있어요. 그게 내 생전에 그리스도를 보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그리스도를 볼 수 있을까 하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보는 겁니다. 보긴 뭘 보겠어? 어찌 그런 일이 있겠어가 아니죠. 그 소망 가운데 약속을 기다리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이십칠 절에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에 들어가매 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는 것 또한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있는 사건이었다 하는 거죠. 그때에 부모는 율법의 관례대로 성전에 나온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역사하심은 이토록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 다른 두 사람을 혹은 두 장면을 한 장면으로 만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일을 내가 하지만 내가 할 수 없는 모든 일을 성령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맡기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했는데 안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제가 아는 한 청년은 어, 임용고사를 준비했는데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가 주요 과목이 아니다 보니까 아예 그 과목이 그 응시생을 찾, 그 시험을 치르지 않는 해가 있었던 거예요. 실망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게 이 공부라고 하는 비전을 받았으니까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런데 이듬해도 또 그가 속하여 있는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그 과목이 시험 대상이 되지 않았답니다. 그러나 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 만에 시험에 합격하여 지금 이제 지방의 어느 도시에서 교사로 봉직하고 있는 이제 청년을 하나 아는데, 자기가 하는 일을 자기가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 과목이 그 해에 아예 시험조차 볼 기회가 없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답답한 노릇이겠습니까? 그러나 그건 내가 할 일이 아니고 내가 할 일은 내가 할 일대로 한다 하는 자세. 오늘도 사실 우리가 우리의 일을 열심히 해서 모든 것이 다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이와 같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기다려야 할 것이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시몬은 생전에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겠다고 했던 그 약속의 응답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 이하에서는 하나님께 찬송을 합니다. 아름다운 고백을 갖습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모든 사건 속에서 혹 우리가 원하는 일이 아닐지 몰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바라고 살아가는 사람은 내 눈이 주의 인도하심을 봅니다 라는 고백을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의 고백을 통해서 아기 예수를 안고 간 부모가 얼마나 특별한 감동을 느꼈을까요? 아기 예수 또한 이 아기가 이 아기의 탄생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 보통의 일이 아니라는 것을 모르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분명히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시는 것이죠. 더 놀라운 방편으로 그들을 확증 가운데에 심어주시는 것이지요. 살다 보면 우리가 똑같은 상황에 형편이 바뀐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의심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느 날은 잘 견디다가도 어느 날은 참 견디기 힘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께서 이렇듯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우쳐 알게 하시는 은혜도 우리가 기쁨 가운데 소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몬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삼십육 절 이하에 보면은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여 선지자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나이가 매우 많았다고 했습니다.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살다가 과부가 되어 팔십사 세가 되었다 했습니다. 열두 살에 결혼했다고만 계산을 해도 이 셈을 해보면 백 살이 넘습니다. 백 살이 넘는다는 것은 당시에 아주 굉장히 보통 아주 고령이 아닌 것이죠. 그런데 삼십칠 절을 보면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였다. 주야로 금식하면서 섬겼다. 하나, 그 나이가 많아 기운이 없으니 무슨 일을 했겠습니까? 조금 젊었을 때는 교회에서 이런저런 봉사하듯이 성전에서 이런저런 일도 했겠지만 연로하여졌으니 그저 정말 기도하는 일 말고 무엇을 했겠습니까마는 그에게 있어서 그것이 사명이었음을 알기에 그는 기쁨 가운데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도록 그 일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십팔 절을 보니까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를 대하여 말하니라. 예루살렘의 속량, 즉 이 시므온이 기다렸던 이스라엘의 위로와 같은 의미입니다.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구원 속량을 베푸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 베푸시는 그 귀한 사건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고 있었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를 바라보면서 또 그와 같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가운데에 요셉과 이제 마리아에게 주어진 은혜가 어떤 것이었을까? 이 아이를 키우면서 정말 천사의 계시를 통해서 이 아이가 탄생의 이야기가 시작이 됐다는 것도 기억하지만, 그들이 성전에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지자들을 통해서 듣게 하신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이 이 모든 사건의 주인공이라고 하심, 하심을 깨닫게 하시는 이 귀한 만남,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바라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만 사실 그 일이 이루어지기보다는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믿음으로 견디게 하시는 은혜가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게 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거 싫고요. 아, 그냥 이 일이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생각이 우리 생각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기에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믿음으로 견디도록 하시는 거예요. 성전 건축이 막 한 이, 삼 일 안에 뚝딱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 일이 시작되고도 이 년이 걸려요. 그리고 지나온 시간을 생각해 보면 참으로 아득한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 품은 기도의 소망이 있습니다만 그 시간까지를 기쁨과 소망과 감사함으로 견딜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것을 경험하게 하시는 귀한 은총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그래서 주님이 인도하심 가운데에 약속을 듣고 또 인도하심을 듣고 확신케 하시는 은혜를 얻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의 믿음이 없음을 아시고 또한 저희들의 연약한 믿음을 아시고 때마다 일마다 간섭하여 주셔서 주님의 임재와 또 일러주시는 계시를 통하여 날마다 날마다 주의 뜻을 더욱 소망하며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계시하시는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